여러분, 이건 더 대박이에요. 지난번 돌돌 말아먹는 크레페 샌드위치가 지금까지 제가 공유드린 영상 중에 여러분이 가장 많이 봐주신 영상이더라고요. 그래서 총 3가지 맛 중에 이번에는 초코맛 크레페 샌드위치 더 맛있게 드시는 법 공유드리려고 해요. 재료는 크레페 초코맛, 땅콩버터, 바나나 3가지가 끝입니다. 냉동실에서 꺼낸 크레페를 별도의 해동 없이 끝부분을 찾아 4번 펼쳐줍니다. 제일 안쪽에 큼직한 초코칩이 가득 들어서 식감도 맛도 진짜 최고예요. 바나나 반 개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펼쳐진 크레페에 얹어줍니다. 그런 다음 땅콩버터를 원하는 양만큼 숟가락으로 떠서 바나나 위에 얹어주시고 돌돌 말아주시면 완성이에요. 요즘 땅콩버터 바나나 조합 유행이잖아요. 거기에 품절대란 크레페까지 합쳐지니 이건 정말 맛 up up 조합입니다. 지난번 크레페보다 재료랑 만드는 법이 훨씬 간단하니 이건 진짜 꼭 드셔보세요. 맛있게 드세요.
근데 진짜 맛있어.